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이라고? 해마다 이름이 달라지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. 매년 왜 을사년, 갑자년 같은 이름이 붙는지 궁금하시죠? 먼저 해마다 이름을 정하는 데 사용되는 천간과 십이지를 소개할게요. 천간이란? 천간에는 열 개의 요소가 있습니다. 갑, 을, 병, 정, 무, 기, 경, 신, 임, 계. 열 개의 천간은 음양과 오행목의 조합으로 자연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. 십이지란? 십이지는 열두 가지로 우리에게 친숙한 동물띠입니다. 자, 축, 인, 묘, 진, 사, 오, 미, 신, 유, 술, 배. 이 열두 가지는 각각 쥐, 소, 호랑이, 토끼, 용, 뱀, 말, 양, 원숭이, 닭, 개, 돼지에 해당하죠. 바로 천간 열 가지와 십이지 열두 가지를 조합하여 해마다 이름을 만듭니다. 예를 들면 첫 번째 해는 갑과 자가 만나죠. 그 다음 해는 을과 축이 조합됩니다. 이렇게 계속 이어져서 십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인 육십 년 주기로 반복되는 육십갑자가 만들어집니다. 즉 매년 천간과 십이지가 하나씩 순서대로 결합되어 한 해의 이름을 정하는 거죠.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. 천간은 을, 십이지는 사로 을과 사가 조합되어 을사년이 됩니다. 그리고 사는 뱀의 띠를 나타내어서 이천이십오 년은 뱀띠의 해입니다. 그렇다면 왜 이런 시스템을 사용했을까요? 천간과 십이지는 단순히 연도를 나타내는 데 그치지 않고 시간, 방향, 계절 등 자연의 흐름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도구였습니다. 특히 사주명리학이나 전통 농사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해마다 이름을 만드는 천간과 십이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천간과 십이지의 조화처럼 여러분의 삶도 균형 있고 풍요롭길 바랍니다.